Git에는 여러분 local repository라고 해서 여러분의 파일을 관리해주는 어떤 저장소가 있어요. 저장소. 그냥 파일 저장 시스템이에요. 파일 저장 시스템이고 뭐 엑셀 같은 거라고도 생각해도 되고요. 뭐 워드 파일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하여튼 저장소가 있고 이 파일 repository는 일단 다이, 디렉토리 형태, 폴더 형태로 저장소고 git 이렇게 지금 dot git이라고 하는 dot git, git라고 하는 형태로 폴더명이 생성이 됩니다. 한번 해봅시다. 어, 아까 우리가 그 폴더 workspace 폴더로 이동해 봅시다. Workspace 폴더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여기서 mkdir git test git test라는 폴더를 만드시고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봤던 그 내 컴퓨터의 화면에서도 git test라는 폴더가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아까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여기 git test를 mkdir make directory git test 하니까 여기도 git test라는 폴더가 생겼죠? 자, 이렇게 폴더를 만들었고 다시 이 폴더로 이동하겠습니다. cd git test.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역시 cd git test로 이동을 하고요. 자, 여기서 git init, 네, 여기 적혀져 있는 거죠. git init 이라고 엔터를 쳐봅시다. 이렇게 만들었는데 어 근데 이 폴더에는 git test 폴더에는 별게 안 보이죠? 이거를 보기를 하기 위해서는 여기 왜 보기를 누르고 숨김 항목이라는 걸 보시면 이렇게 git test, git이라는 폴더가 있어요. 왜 숨기냐면요. 이거는 우리가 굳이 볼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숨기는 거죠. 굳이 개발자가 저게 어떻게 생긴 한번 들어가서 파일 구조를 보면 왜 숨겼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봐도 모릅니다. 이 파일 구조를 클릭을 해서 파일 구조를 보면 뭐 이런 파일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근데 봐도 모르겠죠? 이게 어떤 의미인지, 이게 왜 생기는 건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이거는 굳이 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런 폴더가 만들어져서 뭔가 우리의 기록이 여기에 저장된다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자, Git에서는 파일의 상태, 어떤 이력 관리를 하기 위해선 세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첫 번째는 working directory, 현재 우리가 일하고 있는 현재 우리의 working directory 이름 뭐죠? Workspace 밑에 git test, git underbar test라는 폴더를 만들었고 이 폴더에서 이제 작업을 하게 됐죠. 이 폴더에서 우리가 파일을 하나 만듭시다. 자, 파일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 뭐 있죠? 새 폴더. 새 폴더, 폴더는 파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폴더로 만들면 안 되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을 하고 새로 만들기, 그 다음에 텍스트 문서를 눌러주고 여기에 git test 라고 문서를 이렇게 하나 만듭시다. 이렇게 다 파일을 했죠. 자, 그러면 다시 git을 할 수 있는 command line으로 가봅시다. Command line 창, 콘솔 창으로 가셔가지고 콘솔 창으로 가셔서 dir 아, 내가 잘못 만들었구나. Git test 폴더에 만들어야 돼요. 제가 잘못 만들었습니다. 다시 콘솔 창으로 가서서 dir, directory라는 뜻이고 dir을 누르면 아마도 제대로 하셨다면 git test 점 티엑스티라는 파일이 하나 있을 거예요. 그죠? 여기에 우리가 뭔가 입력합시다. 더블 클릭을 하면 메모장을 넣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에 그냥 여러분이 넣고 싶은 글을 넣고 저장을 하신 다음에 Alt 에프포로 꺼주시고요. 그리고 요 command 창에서 git status라고 입력을 해 주십시오. 입력을 해 주시면 대부분 요렇게 화면이 나올 겁니다. 그죠? 자, 이게 파일을 처음 생성을 했는데요. 이 파일은 아직까지 git이라는 도구가 이력을 관리하지 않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걸 untracked 파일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우리가 아직 따라가고 있지 않아. 이 파일이 새로 생성은 됐는데 우리가 아직 이 파일이 어떻게 변하는지 관심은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부터 우리가 이 파일의 변화를 관리할 거야 라고 선언을 해주는 게 git add입니다. 그 새로 생성된 파일을 변화 관리할 수 있는 상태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git add라고 치고 파일 이름을 적어주시면요. 자, git add git text 닷 티엑스티 이런 식으로 어, 나와 있고요. 요거를 엔터를 치시고 다시 git status를 하면 new file 어, change to be committed, 확정되기 위한 변화가 있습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new file, 그래서 git test라는 파일이 생성이 됐고 이 파일이 현재 commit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 이 파일, 이 상태는 뭐냐면 이 파일을 이제 따라가는 거예요. 이 변화가 있으면 이 변화가 있을 때마다 알려주려고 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기서 파일을 한 번 더 수정해 봅시다. git test에서 한 번 더 해서 예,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고요. 꺼보시고요. 다시 git status를 쳐보십시오. 그럼 어떻게 돼 있죠? 이렇게 두 개가 뜰 거예요. 그죠, 여러분? 첫 번째 거는 뭐냐면 우리가 아까 add를 한 거예요. 얘는 변화를 계속 따라갔어. 근데 한 번 다시 modify가 됐죠. modify가 되다 보니까 어 얘는 아직 stage 그 staging area라고 하는데 변화를 그 commit을 하기 위해선 stage에 올린다고 해야 돼요. stage에 가야 되는데 아직 stage에 안 간 놈이 있어요. 얘가 변화가 돼서 어 이전의 놈은 이제 commit할 수가 있는데요. 변화된 놈은 아직 commit이 안 됩니다. commit을 하는 건 뭐냐면 이 이력 자체를 딱 저장을 하는 거예요. 현재 상태를 딱 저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음 때 이 상태를 다시 불러올 수 있겠죠. 그 상태를 저장을 하는 거고 그 변화에 대해서는 어 아직 안 돼 있다. 얘도 그 commit을 하기 위해서는 여기 보면 나와 있죠. git add라는 명령으로 해줘야 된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또 다시 한번 git add git add git test 라고 해주고 git status라고 해봅시다. 여기 보면 git add 해주고 어, git status 하면 이제 아, 그런 내용이 없고 역시 commit될 준비가 됐습니다. commit될 변화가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자, 요까지 따라왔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단계인 마지막 단계인 staging area. Staging area는 commit이 되기 위한 준비가 된 거예요. 이제 변화도 더 이상 없고, 아, 이 상태에서 이제 commit을 시켜야겠구나. Commit을 시키는 순간 그 데이터는 이 Git repository에 들어가서 이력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엑셀 쓰다 보면 컨트롤 Z 누르면 이전 상태로 돌아가죠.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 우리가 엔터를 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그 상태가 딱 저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컨트롤 Z를 누르면 이전 상태로 돌아가게 되는데 그 상태가 저장이 되게 딱 만드는 게 git commit이에요. 그러니까 git add만으로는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요. Git commit까지 해야지 반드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commit을 시켜보면요. Git commit 파일 이름을 넣어주시고요. 마이너스 m이라고 치세요. 메시지 first commit, 대소문자 구분해 주는 게 좋습니다. Git commit 파일 이름을 넣어주시고요. 마이너스 m 메시지, 그 다음에 first commit 따옴표 확인하시고요. 어, 이게 파일 처음으로 여러분이 어떤 저장소에 저장소에 여러분들의 어, 파일 상태를 저장을 한 거예요. Git 저장소에. 여러분, 이 Git 저장소는 지금 어느 폴더에 있다고요? Git test 아래 점 git이라고 하는 폴더에 어, 이런 저장 내용이 저장돼 있다고 얘기를 했죠. 그래서 처음으로 저장을 했는데 그래서 stage 파일이랑 committed 파일을 좀 구분해야 되는데 stage 파일은 어, git 뭐를 하면 stage 파일이 되는 거죠? Stage, stage 파일, staged 파일이 무슨 뜻이겠어요? Staged 파일. Commit할 수 있는 stage에 올라가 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staged 파일은 어, 뭘 하면 된다고? Git add를 누르면 stage 파일을 갖고 이 파일을 앞으로 계속 관찰하겠다. 관찰하겠다는 거는 뭔가 변화가 생기면 변화가 생겼다고 알려주죠. 아까처럼 untracked로 다시 만들면서. 그래서 그런 상태고 committed 파일은 이 파일 상태 그대로를 저장을 한 거예요. 파일 상태 그대로를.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다시 이 상태로 돌아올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두 차이가 있다는 거 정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파일이 수정될 때 어떻게 하나 우리 봤죠? 보통 요런 순서로 진행되어 이미 여러분 해봤기 때문에 이해가 될 거예요. 파일을 생성을 했죠? 파일을 생성한 다음에 뭘 해줘야 돼요? Git add, 이 파일을 이제부터 우리가 만지겠다, 건드리겠다 하면 이건 tracked 파일이 처음 딱 돼요. 그리고 추가 작업을 해. 그러면 tracked, tracked 파일인데 이거는 modified가 된 거죠. Tracked and modify 파일이 돼서 요 상태가 되죠. 이걸 다시 staged 파일, staged 파일은 뭐가 되기 위해 준비가 된 파일? Commit할 준비가 된 파일. 그래서 commit할 준비가 되기 위해서는 다시 한번 add를 눌러줘야 되죠. 여기서 또 추가 작업을 하면 다시 요 상태가 되고, 그래서 다시 add를 해서 최종적으로 commit, 글자가 거꾸로 보이는데 commit하면 저장소에 이 commit한 파일이 저장이 되는 형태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한 사이클이 끝나게 됩니다. Commit은 언제 하면 될까요?
제일 좋은 건 뭔가 의미 있는 변화, 이게 크든 작든 뭔가 의미 있는, 예를 들어 새로운 기능을 추가했다던가, 어, 뭐 아니면 오류를 고쳤다던가, 그게 코드가, 코드 양이 많고 적고는 아니고, 어, 그거랑 상관없이 뭔가 의미 있는 변화가 있을 때 하면 좋고, 어, 아니면 집에 갈 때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생각날 때마다 해도 돼요. 어, 사실은 뭐 사람들마다 조금씩 다르긴 한데 그 기준은 그래도 의미 있는 변화를 할 때가 좋고, 여러분 프로그래밍 나중에 하시다 보면 어, 밤새는 일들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어, 자고 싶을 때 또 commit을 해주면 좋습니다. 이제 우리가 추가 작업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처음 commit을 했죠. 처음 commit을 해서 다시 이 git test 파일을 열고요. 어, 한 줄 지우고 그 다음에 두 칸 띄어서 어, 교수 그만하면 뭐 할까? 힘들어 죽겠다. 예, 하고 컨트롤 S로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Alt 에프포를 누르시고 나가신 다음에요. Add git text enter git commit git 파일 이름 치고 마이너스 m add new message 하고 commit을 하죠. 요렇게 이제는 여러분께서 하셔야 되는 거예요. 새로 뭔가 메시지를 추가를 하고요. add를 시켜주고 다시 commit을 해보세요. 여기 메시지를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내가 적어둔 메시지가 여기 add new message로 들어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한 개의 파일이 변화가 됐고 뭐라고 적혀져 있어요? 두 개가 추가가 됐다. 그리고 한 개가 deletion 됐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줄이 두 줄 추가됐고 한 개가 한 개의 줄이 삭제가 됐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 카운트를 보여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Git은 어, 이제 두 번째 변화가 된 거죠. 첫 번째 변화는 어, 뭐라 썼고 그 다음에 그것을 commit했고 이제 두 번째 second commit을 한 거죠. Second commit을 한 거죠. 그래서 두 번 commit을 해서 두 번 상태를 저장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이 작업을 하다 보면 이런 파일들은 굳이 commit을 할 필요가 없는데, 예를 들어 비밀번호라든가 설정 파일, 뭐 서버, 여러분 지금 설정 파일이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는데 서버나 이런 거 설정하는 파일, 그 다음에 자동적으로 프로그래밍 하다 보면 자동적으로 막 생성되는 파일들이 있어요. 또 보안 관련 파일 등은 굳이 설정을 할 필요가 없는데 저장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들은 우리가 git ignore라고 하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서 관리해 줄 필요가 있어요. 어떤 식으로 하냐면요. <clears throat> 다시 요걸 여시고요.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git ignore, git ignore라는 파일을 여기 만드셨죠?
Git ignore라는 파일에는 어떤 파일을 무시할까요? 우리 이제 우리 이제 abc 닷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무시합시다. abc 닷 티엑스티 파일이라고 하고 저장을 하고요. 사실 윈- 윈도우에서 여러분이 좀 하셔야 되는데 이 git ignore 파일의 full name, 이 파일의 full 이름은 뭘까요? git ignore 닷 티엑스티입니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놔두면 안 되고요. 윈도우에서는 이 파일을 나중에 우리 이렇게 안 할 건데 지금은 하여튼 mv, move라는 뜻이에요. git ignore 닷 티엑스티를 git ignore로 바꿔라. 요렇게 어, 한번 해주셔야 돼요. 지금은 git ignore 닷 티엑스티이기 때문에 그 파일 이름을 그냥 git ignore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요렇게 요 메시지를 한번 어, command line에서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move가 안 되면 move라고 치시면 됩니다. 하시고 나면 아마 파일이 그 파일에서는 이렇게 파일명이 없는 것처럼 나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셨으면 성공하신 겁니다. Move, 파일을 옮긴다는 뜻인데 어, 파일 이름을 다시 만들 때도 move라는 명령어를 씁니다. 이 상태에서 요거 엔터 눌러보시면 이제 여러분 수정할 수가 있죠. 메모장으로 선택하셔서 이렇게 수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마다 아마 파일 이름을 조금씩 다르게 했을지 모르겠는데 이 git ignore에 있는 요 건요, 파일 이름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나는 abc 닷 티엑스티라는 파일을 무시하겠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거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여기에서 다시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새로 만들기, 텍스트 문서 어, 테스트 닷 에이비씨, 테스트 에이비씨라고 치시고요. 여기에 뭐 아무거나 입력하고 저장을 하고 나가 봅시다. 그리고 git status. 자, 그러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 어, <clears throat> git ignore 파일이 새로 생겼고 test 닷 에이비씨 파일도 어, 아직 untracked 파일입니다. 어, 우리가 따라가야 되는데 못 따라가고 있습니다. 라고 나와 있죠. 그죠? 자, 여기에 우리 한 번 더 해봅시다. 어, 저 같은 경우는 abc 닷 티엑스티가 그 ignore 파일로 지정을 했으니까 저는 abc라는 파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git status. 그러면 어떤 일이 생겼죠? abc란 파일을 만들고 git status를 했는데 뭐가 추가가 안 됐죠? abc가 추가가 안 됐죠. 이걸 git ignore라고 해요. 특히 여러분 비밀번호 같은 걸 어떤 파일에 저장할 때가 있는데 지금은 사실 이거 왜 쓰는지 잘 모를 건데 나중에 여러분들의 코드가 오픈, 오픈이 돼요. 아무나 볼 수 있는 코드가 됐을 때 그런 비밀번호가 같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파일은 올리지 않겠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add add를 해주고 어, commit을 해봅시다. 전부 다를 add 하려면 요거를 눌러주면 되는데 아직은 하지 마세요. git ignore랑 ignore랑 git add test 닷 에이비씨 그리고 git commit -m 어, add git ignore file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터. 그러면 이제 어, commit 메시지에 두 개의 파일이 변했고 두 개가 두 줄이 insertion이 됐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기까지 우리가 git ignore까지 배웠고 어, 이거 외에도 Git에서 파일을 관리할 때 어, 이 파일을 지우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근데 이게 여러분이 조심해야 되는 게 commit이 된 상태에서 commit이 된 상태에서 그냥 파일을 지우면 여러분들이 보는 이 폴더에서는 파일이 지워지는데 실제로 그, 그 commit이 된 그 디렉토리에서는 안 지워질 때가 있어요. 그럴, 그렇기 때문에 지울 때는 항상 git rm, remove란 뜻입니다. rm 그 다음에 여러분 지우고 싶은 파일 이름 test 닷 abc 닷 txt를 누르시면 어, remove가 됐다고 나옵니다. 네. 여러분이 지우시고 싶은 아무 파일 이름이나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지우시면 되고요. 어, 동일하게 파일 이름을 바꾸고 싶다, 아니면 파일을 옮기고 싶다는 것도 역시 git mv, remove란 뜻이죠. git test 닷 txt를 어, test 닷 txt로 바꾸겠다. 이건 여러분들 마음대로 바꾸셔도 돼요. 이렇게 하면 git status가 되면 이제 그 변경 사항들이 여기 기록이 되죠. 그래서 rename이 됐다. Git test 파일이 txt 파일로 바뀌었다. 또 지워졌다. 이렇게 변경 사항이 뜨게 됩니다. 지금 아직 command line이 익숙하지 않으셔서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나중에는 command line으로 안 하고 GUI 하는 방법으로 또 알려줄 거예요. 근데 일단 command line에서는 이렇게 할 수가 있다 정도만 아시면 됩니다. 자, 우리 또 바꿨으니까 바꾸고 나면 뭐 해줘야 되죠? commit 해줘야 되죠. 자, 파일이 없는 상태에서 git rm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파일을 지워야 되는데 git rm으로 안 지우고 그냥 그 뭐 예를 들면은 윈도우에서는 파일 탐색기에서 지운다던가 이러면은 어 파일은 지워졌는데 Git에는 남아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git rm으로 한 번 더 지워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commit을 각자 시켜주시고요. 자, commit을 git commit 마이너스 n, 여러분 나름의 메시지 이거 한글로 해도 될 거예요. 네, 한글로 해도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끼리 작업할 때는 한글로 commit을 때려줘도 된다. 자, git ignore나 알엠이나 엠브이까지 하실 수가 있다는 거.